메이드복 입는 모모이 없나요? 이거 갖고 싶은데요? 없어요? 영한님이라는 분 누구세요? 이 개발자님이에요? 그렇죠? 개발자님이죠? 아, 그러니까 제가 님이라고 붙였잖아! 아니! 미쳤냐? 어! <laughs> 야! 현이라고 부르지마 님이라고 해! <laughs> 어? 신이야 우리의. 내가 현이라고 해버렸었으면 어떻게. 아니! 내가 뭐 언젠가 같이 일할 수도 있는데 뭔 소리야! 아, 근데 만약에 한국어를 할 수 있는 일본인 뭐 버튜버가 필요한다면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제가 열심히 홍보해보겠습니다. <laughs> 개발자님 연락주세요. 연락주세요. 미인은 그런 얘기 잘 들어요. 한국어로 이메일 보내주셔도 돼요. 제가 해석할게요. 지금 보고 계시는 개발자님이나 뭐 그런 분들 계시지 않나? 없으시나? 제가 아닌 멤버에도 제가 안건 드릴게요. 제가 다 번역할게요. 제가 공짜로 다 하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안건을 공짜로 한다는 게 아니라 한국어 해석을 공짜로 한다는 거지. 네, 일은 돈을 줘야죠. 당연하지. 위 멤버들에게 공짜로 일을 시킨다고? 허! 여러분들! 이런 예쁜 애들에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다. 허! 만약 그런 무서운 사람들이 아니었는데 나랑 닮았나? <laughs> 악마의 팬들이니까 어쩔 수 없이 인정. 봐줄게. 봐줄게, 봐줄게.